네 번째 과목입니다. 건설재료학인데요. 건설재료학 61번을 보니까 매스 콘크리트 타설 및 양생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했습니다. 외부 기온이요, 영하로 내려가도 자체 수화열로만으로 충분히 양생이 가능한 별도의 양생 조치가 불필요한 것이 바로 우리는 매스 콘크리트에 대한 것이 맞나 그런데 틀렸어요. 왜냐하면 외기온도 영하 내려가 자체 수화열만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다 틀렸고요. 두 번째, 매스 콘크리트는요, 내부 수화열에 의한 콘크리트 온도라든지 상승 및 하강 시 온도 응력으로 인한 균형 발생 가능성이 있는 것이 바로 매스 콘크리트가 되겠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부재 단면 크기가 작기 때문에 대기가 크죠. 중량도 크고요. 그 다음에 매트 기초에 수화 발열량이 커서 콘크리트 온도가 높은 표면 온도를 낮추기 위한 방안이 필요하다. 근데 사실은 여기서도 이제 파이프 쿨링에 대해서는 가능하죠. 그래서 답은 바로 61번은 2번이 되겠습니다. 62번이 2번입니다. 62번은요. 건축용 단열 재중 무기질이 아닌 것입니다. 무기질과 유기질로 구분하는데요. 무기질은 자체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걸 무기질이라고 그러죠. 무기질인데 유기질은 우리가 만드는 거죠. 여기 무기질이 아닌 것입니다. 안면은요, 바로 뭐요? 바로 무기질이죠. 유리섬유는 무기질입니다. 그 다음에 세라믹 파이버는 뭐요? 유일하게 세라믹 파이버도 이거 섬유, 세라믹 파이버를 섬유라고 그러죠. 이것도 무기질이 되겠어요. 셀룰로즈 파이프는 섬유질 아니고 섬유판입니다. 그래서 답은 네 번째. 이것은 뭐가 되게요? 바로 유기질 단열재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우리 5-134쪽에 합격 날개 합격 예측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63번입니다. 시멘트 응결 시험 방법 옳은 것은, 근데 시멘트의 대표적인 응결 시험 방법 뭐예요? 우리가 비카 시험을 하는 거죠. 이렇게 시멘트 응결식은 길모와 침에 의해 응결 시간을 시험하는 방법인데 비카침에 의해 가지고 응결하는 시험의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비카 시험이 되겠습니다. 64번입니다. 목재의 강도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는 것입니다. 이거는 쉽게 말하면 틀리는 것을 어느 것이냐 이거죠. 첫째, 목재는 제 강도 중 섬유평형 방향의 인장 강도가 가장 크죠. 목재는 인장 강도가 가장 큽니다.
둘째, 목재를 기둥으로 사용할 때 일반적으로 목재는 섬유의 평행 방향으로 압축력을 받게 되죠. 목재는 집을지 못해 누질이니까 압축력을 받습니다. 셋째, 함수율이 섬유 포함점 이상으로 클 경우 함수율의 변동에 따른 다른 강도 변화가 크다 그러는데 우리는 섬유 포화점 이상이 되면 강도의 변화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이게 뭐다? 틀렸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 목재 인동 강도 시험 시 죽은 옹이라든지 단면적을 뺀 것을 재단면으로 가정을 해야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65번입니다. 65번은요. 섬유 벽돌이에요. 섬유에 알고 점토 벽돌인데 이게 점토백 KSL이라는 것은 우리가 시험 규격에 L은 요업으로 정해져 있죠. 그래서 4201의 성능 시험 방법과 관련된 항목이 아닌 것은 건데 우리는 KSL 4201의 점토 벽돌에는요. 겉모양을 시험합니다. 압축 강도도 시험하죠. 내충격성 이런 것은 적용하지 않고요. 흡수율이라든지 그 외에도 우리는 겉모양 치수 및 치수용창, 압축 강도 및 흡수율 하고요. 약 얼마? 5만 개를 1로트로 하고 1로트에서 무작위로 5개 시료를 취했죠. 겉모양, 실제로 요거죠. 겉모양이라든지 치수라든지 흡수율, 압축 강도 시험을 해서 뭡니까? 우리는 점토벽돌의 품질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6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습기가 있는 콘크리트 모르타르에 알루미늄 사시를 직접 닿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그 이유로서 가장 적합한 것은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알아둘 것이 콘크리트나 모르타르 알루미늄 샤시거든요. 이 알루미늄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연질이라는 건 당연히 연질 내수성이 가고 산이나 알칼리, 해수 등에 쉽게 침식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뭘 해요? 코팅이라는 걸 하고 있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외에 뭐 여러 가지 읽어보셔도 좋고요. 우리는 이 문제는 2015년 9월 19일 날 기사에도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67번을 보겠습니다. 콘크리트 표면 도장에 가장 적합한 도료는 건데 콘크리트는요. 대표적인 뭐예요? 우리는 염화 비닐 수지 도료를 쓰죠. 다른 건 뭐 조화 페인트, 알루미늄 페인트, 클리어 에크인데 대표적인 게 그거고 가장 적합한 방법을 염화 비닐 수지 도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68번입니다. 우리 실제가 아닌 것은 건데 실제는요. 코킹제, 퍼티, 개스켓은 다 실제에서 트래버틴 일종의 뭐예요? 돌입니다. 대리석의 한 다공질의 석질이 균일하지 못하고 안갈색 물에 석판으로 만들어 물깔기를 하고 평활하고 광택이 나는 부분과 구멍진 골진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거는 트래버틴은 주로 뭐 한다? 장식재로 쓰이는 것이 트래버틴이 되겠습니다. 69번 가겠습니다.
69번은요. 열경화성 수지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이거는 제가 수없이 강조했어요. 열경화성 수지와 뭐요? 열가소성 수지는 반드시 구분해야 된다. 그래서 열경화성은 열을 가하면 단단해진 거예요. 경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열가소성 수지는 열을 가하면 경도가 내려가는 거예요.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요소 수지라든지 실리콘 수지, 알칼리 수지는 다 뭐요? 열경화성 수지예요. 폴리에틸렌 수지는 뭐다? 유일하게 열가소성 수지가 되겠습니다. 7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토 제품의 원료와 그 역할이 올바르게 연결된 것이에요. 맞는 것은 이런 말입니다. 첫째 보니까요. 규석이라든지 모래는 점성을 조절하는 것이다. 그렇죠. 규석과 모래는 어떻게 끈적끈적한 걸 바로 점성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답은 1번이고요. 장석과 석회석은 균열을 한다. 근데 장석과 석회석은 용융을 조절하는 거예요. 틀렸어요. 샤모트는요. 그 쉽게 말해 점토를 구워내는 걸 가지고 샤모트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내화성을 증대하는 역시 가소성을 조절하는 거고요. 식염붕사는요. 표면을 점성을 식염붕사는 표면 시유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71번 가겠습니다. 71번 목재의 부패 조건에 관한 설명 옳지 않는 것이죠. 틀렸다 이 말입니다. 첫째, 대부분의 부패균은 20에서 40도씨 사이에서 가장 활동이 왕성합니다. 목재의 증기건조법은요. 살균 효과가 당연히 있습니다. 3번 보니까 부패균의 활동은 약 90% 이상에서 가장 활발하고 약 20% 이하로 건조시키면 번식이 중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넷째, 수목에 잠겨진 목재는 습도가 높기 때문에 부패균의 그 발육이 왕성하다 그랬는데 사실 수중에 잠겨진 목재는 습도가 높게 하기 수중에 잠겨보고 일종의 뭐 합니까? 목재를 우리가 썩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틀렸어요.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이게 바로 뭐야? 침수법이 되겠죠. 침수법. 72번입니다. 혼화 재료 중 사용량이 비교적 많아서 그 자체 부피가 콘크리트 비비기 용적에 계산되는 혼화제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랬습니다. 바로 혼화제는요, 플라이애쉬라든지 팽창제라든지 고로 슬래그 분말을 쓰는데요. A제는 바로 뭡니까? 시공연도를 좋게 하는 것이고 수밀성을 증가시키기 위한 방법이 바로 A제가 되겠습니다.
73번입니다. 73번은 합성수지의 접착제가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합성수지 접착제가. 합성수지 접착제가 아닌 것, 비닐수지 접착제, 에폭시수지 접착제, 요소수지 접착제, 카세인 등이 있는데 여기 보면요. 합성수지는 비닐, 요소, 에폭시가 다지. 카세인은 뭐냐 그러면 바로 단백질계 접착제가 되겠습니다. 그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 외 단백질, 전분질계, 고무질계, 고무계, 섬유소계, 합성수지계 접착제 등이 있습니다. 74번입니다. 74번은요. 점토 제품 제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점토 제품 제조에 관해서는 옳지 않는 것입니다. 원료 조합에는 불필요한 경우 제점제를 당연히 첨가해야 합니다. 둘째, 반죽 과정에서는 수분이나 경도를 균질하게 해야 될 것이고, 숙성 과정에 반죽 덩어리를 되도록 크게 뭉쳐둔다 하면 반죽 덩어리가 사실 크게 있으면 균열의 원인이 되죠. 가급적 어떻게 해야 된다? 작게 해야 되겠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 성형은 건식과 반건식, 습식 등으로 구별하고 있습니다. 75번입니다. 스테인리스 강에 대한 설명은 옳지 않는 것은, 스테인리스는 첫째, 녹이 슬지 않는 강이라 그래도 일종의 우리가 뭐야? 서스 이렇게 이해하잖아요. 강도가 높고 열에 대한 저항성이 상당히 큽니다. 먼지가 잘 끼고 표면이 더러워지면 그런데 먼지가 어떻게 잘 끼지 않죠. 스테인리스는 틀렸어요. 먼지가 잘 끼지 않고 녹이 없는 거예요. 스테인 녹이고 less는 없음이니까 절대 먼지가 잘 끼지 않고 표면이 더러워 청소가 어렵다면 청소하기도 쉬운 것이 바로 스테인리스죠. 그래서 우리가 놋그릇, 구리 플러스 아예 황동 그릇을 자체를 스테인리스로 바꾼 경우도 많잖아요. 셋째, 크롬의 첨가량이 증가할수록 내식성이 좋아지고 어떻게 또 단단해집니다. 전기 저항성이 크고 열 전도율은 낮습니다. 이 문제는요, 우리 교재 5-84쪽에 합격 날개, 합격 예측에도 있습니다. 76번입니다. 철근 콘크리트에 사용하는 굵은 골재의 최대 치수를 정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 이거는 콘크리트의 최대 치수를 결정하는 중요한 이유는 철근 사이 어떻게 쉽게 말하면 콘크리트와 철근 사이를 자유롭게 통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콘크리트의 굵은 골재 최대 치수를 정하죠. 안 그러면 철근이 자유롭게 활동이 안 되죠. 너무 작거나 이렇게 되면. 그래서 반드시 이것은 콘크리트가 철근 사이를 자유롭게 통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바로 우리는 굵은 골재 최대 치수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77번입니다. 지하실 방수공사에 사용되면 아스팔트 펠트, 아스팔트 루핑 방수 재료의 원료로 사용되는 것은 뭐예요? 이거는 스트레이트 아스팔트가 되겠어요. 그래서 스트레이트 아스팔트는요, 지하실 방수나 아스팔트 펠트 또는 삼투용으로 쓰이고, 석유 아스팔트면 점성이라든지 신성, 침투성 등이 특히 우수한 것이 바로 스트레이트 아스팔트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교재 5-108쪽 문제 25번에도 나와 있습니다. 78번입니다. PS 콘크리트죠. PS 콘크리트 부재 제작 시 prestress를 도입시키기 위해 개발된 것은, 이것은 뭐냐 하면 PS 콘크리트 자체를 부재를 해가 제작, prestress를 개발하기 위한 방법은 도입하기 위해 개발된 시멘트가 바로 팽창 시멘트죠. 이것은 뭐 바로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5-49의 합격 날개 문제 2번으로 만들어 놓았던 것이 적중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79번입니다. 79번은 코펜 리브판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는 것이에요. 코펜 리브판은요, 두께가 50mm, 나비가 100mm 정도의 판을 가공한 것이고, 집회장이라든지 강당, 영화관, 극장에 붙여 음영 조절로 효과로 가장 많이 쓰는 것이 코펜 리브입니다. 여러 차단성이 우수하며 강도가 커서 외장용으로 쓴다는데 코펜하겐 외장용이 아니고 내장용으로 적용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 원래 코펜하겐의 방송국벽에 음향효과를 내기 위해서 사용한 것이 최초고, 대부분이 코펜하겐의 음향효과, 음향조절 효과로 많이 쓰이고 있는 거고요. 우리 여기서 알아둘 것은 답을 찾을 때 코펜하겐 리브는 내장용으로 쓰이지 외장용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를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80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열 및 전기전도율이 가장 큰 것은 열이라든지 전기전도율이 가장 큰 것은 사실 은이에요. 은. 은이 가장 좋아요. 그 다음에 뭐요? 구리라든지, 그 다음에 뭐 금이라든지, 그 다음에 알루미늄, 그 다음에 철, 니켈 이런 순서가 가장 좋은 게 은이에요. 그럼 은이 있나? 은이 없으니까 있어. 없으니까 두 번째 뭐요? 바로 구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구리가 없으면 알루미늄, 그 다음에 니켈 이런 순서가 되겠습니다. 이거 전기라든지 열 전도의 우수한 순서는 은 다음에 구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비싼 요사이 여러분 뭐 CNC 기계라든지 이런 것은 다 은선을 아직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것도 안 되니까 우리 전기 잘 통할 뭘 쓴다? 구리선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뭐요? 알루미늄선은 우리 코팅을 하지 않고 특고압선이라든지 이런 데는 알루미늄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해서 재료학 80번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다섯 번째 과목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